최근 울산에서 한 스토킹 범죄자가 검찰의 잠정조치 기각 이후 불과 닷새 만에 흉기를 휘둘러 피해자가 크게 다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늘은 이 사건과 우리 사회가 반드시 풀어야 할 문제들을 짚어봅니다. 가해자는 삼십 대 남성으로 피해자와 이별 후에도 반복해서 스토킹과 폭력을 일삼아왔습니다. 피해자는 여러 차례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긴급 응급조치를 통해 한 달간 접근금지 명령과 스마트워치 지급 등 보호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경찰이 신청한 유치장 구금 잠정 조치를 기각했고 법원의 판단도 이루어졌지만 여전히 가해자와 피해자는 완전히 분리되지 못했습니다. 결국 지난 칠월 이십팔일 울산 북구의 한 주차장에서 가해자는 흉기를 들고 피해자를 공격했습니다. 당시 현장에는 시민들이 있었고 이들은 맨몸으로 차량을 막아 가해자의 도주를 막았습니다. 소화기를 들고 차량 유리를 깨는 등 적극적으로 가해자를 제지해 피해자를 보호했습니다. 시민들의 용기 덕분에 가해자는 붙잡혔지만 사건이 보여준 건 현재 우리 사회의 피해자 보호 시스템이 여전히 취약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사건은 접근금지나 스마트워치 같은 보호 장치만으로는 피해자를 완벽히 보호할 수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검찰과 법원의 잠정조치 기각과 미흡한 신병 처리, 그리고 법적 절차의 한계가 결국 피해 재발을 막지 못한 원인입니다. 사회적 안전망 강화, 피해자 보호를 위한 법과 제도의 실효성 확보, 그리고 가해자 격리와 엄중한 처벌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피해자가 더 이상 두려움 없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